이대로 가다간 저체온증 걸리겠네요. 뛰어, 뛰어, 뛰어. 일단 뛰어봐. 일단 뛰어봐. 나무해. 아, 온도, 어, 온도 올라왔어, 오히려. 좋아. 일단 온도 올라왔어요. 오히려 좋죠, 이렇게 되면.
Man, I'm not sure I can carry much more.
저체온증 당할 거 한번 진짜 이악 물고 불을 한번 붙여보려고 그랬는데 이러면 오히려 괜찮아요. 잠깐. 늑사장! 그거 아닐세! 촉진제. 불 붙여, 제발. 불 붙여! 야, 이 개새끼야! 늑사장! 그거 아닐세! 어디 지금 한갓, 한껏 미물, 동물 주제에 지금. 야, 고기 먹어, 그냥.
I'll eat anything right now.
냄새 스택 쌓여서 이런 거니까. 그냥 고기를 먹어버려. 익힘. 익힌 고기 먹어버려, 그냥. 아, 촉진제 쓴 게 너무 아깝다. 근데 이거, 아니, 이 늑대 새끼가 진짜 사람을 습격하려고. 어, 와, 진짜 존나 무서웠네, 진짜. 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는 게 남는 거야. 먹어. 아, 개 무섭다, 진짜. 이게 게임이냐, 이게? 야, 저 늑, 횃불 가져가기. 불 끄고, 집어넣고, 횃불 한 개 더. 야, 이! 뭐야. 그래, 감히, 인간님이 지금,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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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저기 또 있어. 또 있어. 야, 이쪽으로 돌자, 아예. 크게 돌아봐. 아니, 삼식아! 뭐 이렇게 늑대가 많냐? 이 늑대 놈들아. 제발, 나 진짜 먹을 것도 없어요. 나 뼈밖에 없어. 왜 자꾸 따라오는 건데? 이쪽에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아, 하울링 보소. 저기가 방금 불 피우고 나온 곳? 이쪽으로 돌아간다. 오케이. 아, 진짜 잡아서 구워버리고 싶어요. 진짜로. 늑대고기 먹으면서 늑대 한번 노려보고 싶다. 이게 정우님이 왜 여기가 파밍할 게 없다고 말씀하신지 알 것 같다. 집이 없네요, 집이. 큰일 났다. 진짜. 늑대만 엄청 많구나, 여기가. 정작 파밍할 집은 없고 늑대만 엄청 많다. 아, 지금 피로도도 떨어지고 있는데? 늑대 육회 뜯으면서 들어와, 들어와. 이게 늑대 같은 경우에 숙련도가, 그러니까 요리 숙련도가 딸리면 늑대 고기를 먹으면 기생충이 걸린대요. 그래서 함부로 먹을 수도 없어요. 아, 곧 횃불 꺼진다. 큰일 난데? 야, 버려. 다른 횃불 꺼내. 빨리. 횃불, 횃불 한 개 더. 옮겨 붙여. 불을 옮겨 붙여. 오케이. 영지버섯 수확하고. 아, 또 이게 생존 게임 할 때 이런 소소한 자원들 그냥 건너뛰는 건 비매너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다 수확하겠습니다. 아, 그냥 건너뛰는 건 비매너지. 아, 잠깐만, 여기 굴 있다? 아, 그래서 이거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구나. 아, 횃불. 횃불도 계속 옮겨 써야죠. 뭐야. 횃불이 좀 거불거불한다. 뭐야, 저거. 석탄 있네? 야, 일단 석탄. 이건 뭐야? 어? 뭐야, 이거? 그냥 그래픽 버그인 것 같은데? 오케이, 그래픽 버그 확인. 석탄인가? 아니네. 그래픽 버그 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뭔가 열받는구만. 영지버섯. 마지막 하나까지 수확하고요. 그 다음에 이끼까지 수확을 하고. 아, 이거 빨리 맵을 지나가야 되겠다. 아, 맵을 빨리 지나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쉴 곳이 아예 없네.
수염이끼 수확. 아, 그렇다고 이걸 다 버리고 갈 순 없어. 예, 횃불 진짜 금방금방 떨어지네요. 아, 이거 없으면 늑대가 쫓아올 때 쫓아낼 수 있는 수단이 없는데, 총이 없어서. 피로도도 지금 다 박살났고. 아, 야, 잠깐만. 던져. 다른, 다른 횃불 또 꺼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불 릴레이로 또 옮겨 붙이고. 영지버섯 수확하고요. 오, 불 끌 뻔했잖아. 예, 계속 바꿔드려야 되겠네요. 이게 횃불 때문에도 무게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지버섯 수확. 아, 좋아. 그래도 하나 여기 와서 좋은 건 영지버섯이랑 이끼를 많이 얻었다는 거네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아, 제발 삼시가 하울링 좀 그만해. 진짜 온몸에 탈하고 쭈빼쭈빼 쓰는 느낌이니까 하지 마라 그거. 아, 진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 올 한 올 온몸에 있는 털이란 털은 진짜 쭈빼쭈빼 서는 느낌이에요. 제발 하지 마라 너네. 왜 그러냐 자꾸. 아, 횃불이 있어도 덤빈다고요? 아, 아, 그 냄새 스택 있으면 하긴 횃불이 있어도 덤비더라고요. 아, 잠깐만, 이거 그 문제 살얼음들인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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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부들기지다. 일단 먹을 거랑 치료 아이템은 엄청 많이 확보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일 문제가 피로도가 터지기 직전이에요. 이러다가 잠, 잠들 텐데? 달리지도 못하고. 아, 늑대다. 두 마리다. 망했다. 이러지 마라 진짜. 너네. 뭐야, 횃불 없어? 망했다. 횃불 없다. 촉진제로 그냥 불 피워, 불 피워, 불 피워. 그냥 불 피워, 불 피워. 야, 죽는 거 봐, 나. 연료 추가. 전나무 장작. 아니, 뭐냐, 횃불은 또 왜 없냐. 야, 불 꺼, 불 꺼, 불 꺼. 너, 너, 너. 아니, 너네 왜 그러는데, 진짜.
어? 야, 너네, 너네 진짜 왜 그러냐? 그 앞에서? 진짜, 누가 개새끼 아니랄까봐 진짜 개노다 삼행년에. 그 세 마리가 왜 길을 쳐막고 있어, 이 새끼들아. 너네, 너네 진짜 그러면 안 돼, 이 새끼들아. 어, 어. 아니, 왜 앞에서 길을 막고 있냐. 횃불. 횃불 무한 릴레이 해야 되겠네요. 그 올림픽 봉화, 봉화 봉송하는 것처럼 무한 횃불 릴레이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아, 진짜. 아니, 하울링 할 때, 그 코앞에서 하울링 하니까 진짜 소름 돋아요, 진짜로. 여기 횃불은 내가 다 가져간다. 한 시간. 아, 잠깐만, 근데 이거 횃불이 대체 몇 개가 나오는 거지? 무게 삼십삼 킬로그램. 아, 이러면 또 무게 때문에 발목 삐는데? 아, 여기서 가-, 관두자. 멈춰. 아, 저 곧 못 뛰어요. 아, 일단 가자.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So.
아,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커피, 커피, 커피. 커피. 커피 마시면 피, 그 피로도가 조금 더 올라오니까 살짝 더 뛸 수 있거든요. 오케이. 그러면서도 이끼는 수확한다. 어. 모든 자원은 그냥 버리고 갈 순 없지. 다 가져간다. 그리고 빨리 집을 찾아야 돼요, 집을. 예, 아, 진짜 늑대는 저렇게 많은데 사람 한 명 바뀌었어요. 다 죽어서. 어, 잠깐만, 이거 자작나무 껍질인가? 오케이. 이것도 가져가야지. 이게 또 자작나무 껍질이 써먹을 수 있는 유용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 이끼는 버려야 되겠다. 삼식이가 또 언제 빡쳐서 뛰어올지 모르니까 저건 버리고요. 저 앞에 있는 저거 단풍나무인가? 자작나무인가? 설마 청소용 솔은 아니겠지? 저거는 가져가겠습니다. 저건 죽어도 가져가야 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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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라고요? 쓸들엔 집이 없다고요? 망했다. 로즈마리. 야. 일단 로즈힙이랑 단풍나무 수확. 아니, 쓸들이 집이 없다고요?
망했다. 여기 아, 그래서 쓸쓸한 들판인가? 진짜 망했다. 이거 쉽게 말해서 진짜 좆됐거든 말입니다. <laughs> 진짜 진짜 좆됐습니다. 진짜로. 이거 강풍 한번 불고 늑대 한번 마주치는 순간 게임 끝이거든 말입니다. 아, 저기 또 있네. 눈무덤, 눈무덤을 다시 만든다고요? 안됩니다. 진짜 이거 횃불 무한 릴레이 봉화, 봉화송봉, 아, 봉화봉송 하면서 다음 맵까지 어떻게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개노답 새끼들 진짜 저거 이가 갈린다, 이가 갈려. 진짜로 이가 갈립니다, 이거. 아니 근데 이쪽이 길이 맞나? 아니 제가 사실 이쪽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거든 말입니다. 야, 뛰어요, 뛰어, 뛰어, 뛰어. 깨진다, 깨진다. 오. 저기 깨져서 물에 들어가면 온도 개박살나고 온내구도 개박살나고, 아 그래 거의 뭐 반 죽음 상태에 이르, 이르거든 말입니다. 늑대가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셋, 넷, 둘, 넷, 여섯, 여덟, 야, 여섯, 여섯, 일곱. 뭐 어디가 길이야? 이쪽 길인가? 아, 철로 따라가라고요? 알겠습니다. 진짜 지금 진짜 문자 그대로 좆됐습니다. <laughs> 살려면 어떻게든 횃불 유지하면서, 어, 저기 또 있네, 늑대가. 넘어가야 됩니다. 이게 피로도 수치 때문에 지금 뛸 수도 없거든 말입니다. 꾸준히 걸어갑시다. 언제 쓰러지나 구경하는 것 같다고요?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살아야 돼요, 진짜. 아, 저기, 저기, 저기 멀리 사냥꾼 초소 같은 게 보이는데 저기도 총이 간간히 떨어지거든 말입니다. 사냥꾼 라이플 같은 거. 근데 저기 갔다가 만약에 라이플이 없다. 어, 그러면 그냥 바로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도 포기를 해야 되고, 슬슬 횃불 바꿀 때가 또 다가오고요. 강풍 불면 바로 꺼지니까 횃불 지금 바꿔놓겠습니다. 후, 좋아.
아, 뭐야, 도비님 또 이걸 비웃으신다고? 아, 근데 또 문제가 여기서 촉진대도 지금 다 한 개 남았는데 장작을 다 썼거든 말입니다.
Food.
그래서 이번에 진짜 늑대가 두세 마리 몰려온다. 그렇게 되면 제가 불을 피울 수 없습니다. 불을 피울 수 없다? 이 꼴은 이제 늑대가 몰려오면 난 뒤진다. 예, 이거 뭐 두말할 나위 없이 그냥 무조건 사망이다. 왼쪽 오른쪽. 예, 무조건 왼쪽이지. 사람은 심장이 왼쪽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할 때 좀 더 편안하게 생각을 한답니다. 늑대도 마찬가지겠죠. 반대쪽에서 온다면 왼쪽이 제 오른쪽이니까, 예, 아마 마주치지 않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철 조각. 삼나무 장작. 오케이. 일단 장작 한 개 얻었고요. 아, 근데 맞은편도 보고는 싶은데 뭐가 있는지. 너무 호기심인가? 호기심은 사람을 죽이나? 그래, 호기심은 사람을 죽인다 그랬어. 아, 그래서 보고 싶은데? 살짝만. 아무것도 없네. 여기도 없고. 야, 늑대 없다. 살았다. 어, 쉽게 말해서 이건 살았습니다, 진짜. 이건 살아, 이건 부두, 아, 자, 저 부득이지 않아라 목숨을 바꿀 순 없어. 그냥 가자, 제발. 빛건아, 제발. 제발! 저, 저 부들게이지랑 목숨 바꾸는 거 진짜 이게 타산으로 생각했을 때 진짜 아니야.
Ah, oh, just lay down and have a little sleep.
얘 이렇게 걷다가 그냥 잔다. 야, 잠깐만. 삼식이요. 삼식아. 삼식아. 그, 이쪽으로 오지 마라. 바, 반대편을 갈 수가 없는데요. 저기 삼식이, 삼, 삼식아. 어우, 진짜. 꺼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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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진다. 꺼졌다. 설마 달려오진 않겠지? 에이, 설마. 여기가 뭐 막혔다거나 그렇진 않지? 어, 그래. 휴. 여긴 어디야? 망가진 철도?
와, 일단은 산 것 같아요. 예, 말씀처럼 지금 일단은 살아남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제가 이 맵도 처음 와봅니다. 여기에는 뭔가 있나? 지금 피로도가 개박살나서 왼쪽 밑에 하트 표시 있지 않습니까? 건강. 와! 와! 아! 나 진짜, 진짜 지금 늑대 뛰어오는 거죠. 심장 멎을 뻔했어. 와, 진짜. 아니, 지금 건강 상태가 개박살나고 있거든 말입니다. 네, 진짜 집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피로도 수치 때문에 쓰러져서 죽거든 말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이거 무슨 소리지? 폭포? 폭포인가? 폭포 소리 같거든요? 폭포네. 어디로 가야 하오? 난 살 수 있는 건가? 이거? 여기서 침낭 깔고 난장 피는 순간 바로 구안와사 걸리면서 얼어 죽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내려가는 게 맞나? 내려갔다 다시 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일단 무조건 가야 돼. 집이 없는 걸 확인했으니까 이거 무조건 가야 됩니다. 여기서 죽나, 가서 죽나, 가다가 죽나, 어차피 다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가야 됩니다, 이거.
Oh, I could eat anything right now.
아, 진짜 근데 좀 이거 문제가 좀 크다. 집이 없어. 그냥 여기 난장, 여기서 침낭 피고 잘까? 땔감을 구해서? 좀 자야 되나?
아, 지금 건강 수치 개 박살나고 있습니다. 어, 시체다. 저기 뭔가 있었으면 좋겠어. 제발. 제발. 제발 내가 생존에 필요한 뭔가가 있기를. 총. 형님? 형님? 내가 명복이라도 빌어줄라 그랬는데 명복도 못 빌어주겠다. 내, 내 명복을 빌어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전나무 캐고요. 아, 이거 배부, 이거 배부 든든한 버프는 무조건 유지를 해야 되니까 먹을 거 좀 먹어주고요. 아, 그러니까 완전 비었어요 지금 제 머리처럼. 이게 뭐야? 무슨, 무슨 일이야 이게? 일단 배 좀 채워주겠습니다. 아, 물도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아, 생각해보니까 물도 너무 적게 갖고 왔구나. 아, 진짜 진태양난이다.
Whew, this pack is getting kinda heavy.
오렌지 소다 먹어주고, 부득이 조금 더 먹고, 역시 조금 자죠. 불 피워놓고요. 물 마시고. 와, 잠깐만. 장작 한 개 더 없나? 이거 장작 이거 땔감인가? 전나무 오케이. 땔감. 아, 그리고 바람이 안 부, 안 불 것 같은 곳. 아, 못 달려. 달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쪽은 올라갈 여지가 없죠. 근데 여기 왠지 바람을 좀 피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제 눈엔 그렇게 보이거든요. 철편으로 불 피워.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 이거 뭐 만드나? 캠프파이어를 못한다고. 어, 캠프파이어. 부싯돌, 나무 막대, 횃불로, 횃불로 해. 지금 성냥이 얼마 안 남았어. 횃불로 불, 불을 피웁시다. 그리고 여기 침낭 깔고 하루 자겠습니다, 그냥.
Oh, come on.
아니, 왜 또 불 피우는 거 실패하고 지랄이야, 진짜. 아, 나 지금 성냥 쓴 거 같은데? 이 아까운 성냥을. 야, 성냥 썼으니까 불이라도 켜져라. 제발.
That didn't work.
그래요. 성냥을 썼지만 불은 안 켜지는 게 국룰이죠.
제발 불 좀 피워. 제발. 제발! 불 좀 피워라, 불 좀. 할 수 있다. 제발.
Come on, little fire.
아, 그러니까 얼마나 추우면 이게. 제발, 제발. 이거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Oh, yeah. That's
삼나무 장작. 아, 석탄은 안 되는구나, 아직. 횃불 내구도 얼마 없는 거 있었는데? 이십일 퍼센트. 이거 넣고, 전나무 장작 더 넣고, 석탄. 안 돼, 아직 안 되는구나. 아, 불 피우기 숙련자 됐네요, 드디어. 여기 침낭을 깔자. 아, 좋아. 근데 침낭 깔고 옆에서 구, 그 자다가 옆으로 구르면 죽는 거 아니야? 일단은 두 시간만 자겠습니다. 와, 일단은 성공해서 조금 더 살아남을 수 있는 그게 생겼네요. 아, 좋아. 이제 물도 끓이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 아, 살아남았다. 그거 진짜 넘어와서 바로 죽을 뻔했잖아. 그리고 이제 티백 좀 끓일게요. 허브티. 허브티 끓이고요. 눈 녹이고, 그 다음에 허브티.
I need to find a place to rest.
아, 좋아. 그리고 허브티 하나 더. 깡통 줍고요. 물은 딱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삼 리터지. 거의 삼 리터죠. 영지버섯 차도 있으니까 물은 생각보다 많아요, 지금. 음. 그러면 일단 물 한 번 더 마시고요. 다시 잡시다. 일 호기가 생각보다 오래 버틴다. <laughs> 안 돼. 도미님 죽이려고 하지 마요, 진짜. 난 더 살고 싶어. 아홉 시간. 세 시간만 끊어서 잘게요. 혹시라도 불 꺼지면 난리 나니까. 구안와사가 아니라 불 꺼지면 자다가 그냥 바로 갈 수도 있거든. 아, 바람 안 불어. 바람 안 불어. 여기 위치 좋은 것 같아요. 자자. 열 시간 자자. 아, 잠깐만. 이거 좀 먹어주고 자야 될 것 같네요.
Oh, word.
그래, 좀 먹어주고 자자.
아, 얼마나 지금 경치 좋아. 아, 경치 좋아, 경치 좋아요. 옆에서 부엉이 소리도 들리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캠프파이어 하는 것처럼 캠프, 아니, 캠프파이어 해놓고 이렇게 잘 수 있는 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 또 그 하나의 경험 아니겠습니까? 현대인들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게 얼마나 되겠어요, 지금?